세연아, 동물원 눌러줘. 어디 눌러줄 거야? 우와, 정답! 다음 페이지. 또 눌러줘. 어디 누를 거야? 우와, 정말 잘한다. 다음 페이지. 어디 누를까? 어디 누를 거야? <laughs> 진짜 잘한다. 진짜 잘한다. 정말 잘한다, 우리 애기. 세아야, 눌러줘. 어디 누를 거야? 거기 누를 거야? <laughs> 이거 그냥 구멍인데? 소리 나는 거 어디야, 세아야? 세아, 어디 누를 거야? 어디 누를 거야? 세아, 어디 누를 거야? 눌러봐. <laughs> 관심 없쥬? 세연이, 눌러봐. 어휴, 정답. 으르렁. 정말 잘한다. 정말 잘한다. 세아도 잘한다. <laughs> 세연이 전방. 어디 누를까? 전방. 전방. 진짜 잘 맞춘다. 어, 뭐야? <laughs> 세연이, 천재예요? <laughs> 진짜 잘 찾는다, 우리 애기. 정말 천재야.